자, 우리가 내가 지금 미스난 부분인데요. 저런데 저렇게 구조물이 있고 벽이 두꺼우면은 못 붙인단 말이죠. 붙일 수가 없어. 왜 타일은 이렇게 거꾸로 옆으로 세워갖고 올라가서 저기서 뒤집어야 되는데 삼월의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내가 그래서 이쪽은 이제 어떻게든지 했는데 이쪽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구들도 있고 걸리는 연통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자, 이런 거, 이런 거 붙이는 거, 이런 걸 붙이려면은요. 자, 올라가서 볼까요? 가자. 자, 여기 두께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막 이렇게 나와요. 자, 이런 거는 우리가 일반 떠바리로는 그냥 다 붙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냥 붙일 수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구조물이 있잖아요. 구조물이 있으면은 이거는 힘들어요. 그 다음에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붙이냐. 자, 붙이긴 해야 될 거 아니야. 마감은 져야 되니까네. 자, 이런 거는 덧방을 쳐야 돼요. 덧방을 쳐가지고 두께가 좀 얇아지잖아요. 덧방 치면 한 삼 센티미터로 바뀌잖아요. 그 다음에 삼월애를 얹은 다음에 타일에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렇게 옆으로 세워서 들어가도 어느 정도 삼월애가 버티고 있는다고요. 쏟아지는 게 아니고. 자, 그래가지고 삼월의 두께를 결국엔 이제 쉽게 설명을 하자면 삼월의 두께를 얇게 붙인다는 거예요. 삼월의 두께 얇게 붙이면은 요거를 붙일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이거 때려 죽여도 못 붙여요. 타일 할아버지가 와도 못 붙여, 이거는요. 붙일 수가 없어요, 이거는. 자, 붙일 수 있는 방법은 세면가루 잔뜩 주고 하면은 한 칠 센티미터 두께를 똑바로 일자로 서가지고 잘하면 올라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는 거의 신적인 존재만 붙일 수 있고 붙일 수가 없는 상태가 돼 있어요, 지금 상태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런 거 붙이는 거를 이제 한번 보여줄게요. 근데 이게 지금, 어, 여기가 높이가 삼 미터 삼십이에요. 너무 높기 때문에, 어, 영상을 뭐 가까이서 찍을 수는 없어요. 잠깐 가까이서 찍을 수 있나? 여기다 올려놔 볼까? 아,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네요. 위에 다행히 여기 지금, 어, 등, 레일 등이 있어야지 레일 등 위에다가 지금 카메라를 올려놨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보자고요. 자, 이게 구조물이 없다고 그러면은, 구조물이 없다 그러면 이거 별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덧방을 치고, 여러분들은 이런 거 지금 별거 아닌 것 같죠? 내가 이게 가르쳐 주는 게. <laughs> 아, 이거 그렇게 하면 되지. 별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근데 이거 상당히 대단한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이 이 경우를 닥쳤을 때 여기까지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생각을 못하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자, 여긴 그냥 젖은 타일. 자, 이렇게 놓고, 자, 덧방을 쳤잖아요. 이거는 사춤을 갖다 다 할 수는 없어요. 여기 막 구조물들이 막 튀어나와서 어차피 이 부분, 이 부분만 타일을 붙인다고, 사모래를 붙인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맨 꼭대기 상부기 때문에 어차피 사모래가 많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붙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얘기하잖아요. 쪽팔린 거라고. 못 붙이는 거는 쪽팔린 거라고. 어떻게 해서든지 붙이기만 하면 돼요. 타일공이 뭐야? 타일 붙이는 사람이 타일공인데 그걸 붙일 수가 없다 그러면은 쪽팔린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붙이세요, 일단. 자, 이렇게 해서 삼월에는 지금 너무 많이 떴어요. 삼월에도 내가 너무 많이 떴어요. 자, 많이 떴으면 이렇게 흔드세요. 흔들을수록 덜 쏟아져요. 자, 이게 그래서 거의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 사모래를 맞춰서 떠야지, 이렇게 많이 뜨면은요 골치 아파요. 잘 안 맞기 때문에. 이게 지금 내가 사모래 많이 떴다 그랬잖아요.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타일이 좀 꺾였어요. 자, 뛸게요. 다시 붙일게요. 타일공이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무조건 한 방에 다 하고 무조건 다 할 수는 없어요. 그 잡기술들을, 이게 잡기술이잖아요. 그런 걸 알아야 돼요. 자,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못 붙이는 게 쪽팔린 거지. 어떻게든지 붙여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음? 지금 나도 타일 띄었잖아요. 타일이 띄었잖아. 내가 삼월의 양을 못 맞춰 너무 두껍게 놓았어요. 띄었잖아. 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띄는 게 쪽팔린 게 아니에요. 붙인, 붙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붙이는 게. 자, 삼월에 조금, 조금 떴고요. 자, 대신에 타일이 다 젖은 타일이 지금 젖어버렸잖아요. 한 번에 못 붙여서. 젖으면은 이렇게 하면 쏟아진다고요, 잘못하면. 자, 좀 지저분해도, 지저분해도 이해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내가 한번 실패를 했기 때문에 지저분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붙이면은, 자, 어떻게 해서든지 일단 마감을 짓잖아요. 마감을 짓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마감을 져야지, 마감도 못 지면서 백날 떠들으면 소용이 없어요, 그거는. 자기가 아무리 잘 붙이면 뭐해, 마감이 안 나오는데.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자, 여기 그냥 남는 타일이 있으니까 여기 붙여줄게요.
자, 여기다만 붙이는 거는 여기 층이 지금 카메라에서는 안 보이겠지만 여기 층이 졌어요. 층이 져가지고, 자, 층이 져서 여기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한 오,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고 여기는 칠 센티미터가 돼요. 그래서 붙여놓은 거고요. 자, 삼월에 밥을 많이 뜨면은 여기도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걸려서 힘들어요. 그래서 타일이 이렇게 세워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은 타일이 이렇게 있으면은 타일을 우리가 이렇게 해서 삼월을 이렇게 붙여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그게 여기 걸려서 한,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면 타일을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러면 삼월에가 밥이 양이 많으면 삼월에가 쏟아지는 거예요. 자, 쏟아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면 삼월에가 얇으면은 안 쏟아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덧방을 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타일이. 그럼 힘들잖아요. 지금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야 되는 상태고. 자, 지금 이 기구에 걸려가지고 약간 타일이 까부러졌어요. 지금 마지막 장들이. 근데 지금 기구에 딱 맞춰서 붙이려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까부러지는 게 지금 걸리기 때문에 기구에, 이 기구들이 걸려요, 여기에. 안 걸리게 하는 방법은 저거를 얇게, 아, 이거를 더 크게 따내면 돼요. 이걸 더 크게 따내면서 이렇게 따내면 되는데, 그렇게 하면 지저분하니까 여긴 막장이니까 별로 보기 싫은 게 별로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떼어줄 거예요. 이제 젖은 타일이에요. 이건 젖은 타일. 젖은 타일로 이렇게 덧방을 치면 안 돼요. 흘러내린다고. 자, 젖은 타일로 치려고 그러면 이 안에 세면가루를 줘서 충분히 물을 빨아들일 수 있게 만든 다음에 젖은 타일을 쓰는 거예요. 자, 근데 그냥 대충 쓸게요, 일단. 자, 여기는 세 번만 떴어요. 그냥 세 번만 떴고 약간 흔들어요. 흔들으면은 더 유착이 잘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세워서 들어가야죠.
자, 이렇게 보면 여기 틈이 없잖아요. 지금 저기 틈이 없단 말이야. 틈이 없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내가 얘기한 대로 타일을 세워서 들어가야지만이 시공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데랑 틀려요. 이런 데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얹으면 되잖아요. 그대로 타일을 이렇게 얹으면 된단 말이야. 근데 이런 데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 틈이 없어요. 지금 딱 맞아 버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걸 타일을 붙일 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붙이는, 이렇게 해서 붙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세워서 놓, 놓아줘야 된다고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두꺼우면은 떡밥이 쏟아져요. 사모래가 쏟아지기 때문에 얇게 붙이기 위해서 자, 덧방을 이렇게 치고 밥을 얇게 치는 거예요. 밥을. 이해 갔어요? 자, 이런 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로 꺾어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쉽잖아. 이런 건 누구든지 다 할, 타일 조금만 붙이면 다 할 수 있는 거고. 자, 여러분들 이게 내가 지금 얘기한 게 이해를 갔으면은 이 부분을 이해를 가서 이 타일 시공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대단히 큰 거 배운 거예요. 지금 이거 상당히 큰 거 배운 거예요. 자, 그까진 거 덧방에서 할 수 있지. 누구나 다 그렇게 말은 할 수 있어요. 말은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런 현장에서 걸렸을 때 이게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막 이런 식으로 몇 년에 한 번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내가 그때 가서 기억이 안 나요. 자, 기억이 안 나요. 날 수가 없어요. 자, 그렇지만 한번 본 사람들하고 안 본 사람들하고는 나중에 차이가 있을 거예요. 내가 설명을 잘 못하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기를 바래요. 그러면서 설명을 한 거예요. 나도 이거 작업 시간, 작업 시간 나도 소비해가면서 이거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덧방을 쳐서 타일을 밥을 얇게 해서 똑바로 세워서 들어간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부분이.